멋져. 최고야. 안녕하세요, 똘튜브입니다. 오늘은 자, 위 기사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. 케이비국민은행 총파업, 여론은 싸늘, 고객들이 웃음나? <laughs> 우스우니까 이런 짓거리들을 했겠죠. 오늘 국민은행이 일 차 총파업을 했어요. 핵심 내용은 임금피크제 진입시기 일 년 연장, 페이밴드제 폐지, 성과급 지급, 기간제 근로자 정규직 전환 등을 주장하며 경고성 파업을 한 건데요. 음, 기간제 근로자 정규직 전환 말고는 그냥 배부른 소리로밖에 안 들리네요. 평균 연봉이 구천만 원 이상이라는데 하루에 열두 시간씩 근무하고 주야 이 교대하는 노동자들도 연 사천 못 버는 사람 많거든요. 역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. 파업 좋아요. 할 수 있죠. 어, 근데 현기차 노조나 금속노조 이런 애들 보면은 진짜 배부른 소리들 천지죠, 그냥. 저만큼만 벌면 소원이 없겠다라는 연봉들 받으면서, 어, 연봉 인상, 복지 개선, 보너스 인상 이런 개소리들 양심 없이 막 던져놓고 보잖아, 얘네들은. 저는 이번 국민은행 파업도 얘네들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더 악질이죠. 국민은행 이용하는 고객들 생각은 전혀 하지 않은 그냥 일종의 꼬장이니까 이건. 오늘 국민은행을 방문한 고객들은 대부분 업무를 제대로 보지 못했거나 거점 점포로 선정된 지점을 방문해야만 업무를 제대로 볼 수 있었을 거예요. 왜 국민은행 직원들 돈 조금 더 받자고 하는 짓거리들에 고객들이 피해를 봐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. 이게 일 차 파업이라고 하고 오 차 파업까지 준비를 해놨다는데 그동안 국민은행 이용하는 고객들이 불편해서 다른 은행으로 주거래은행 바꿔버리면 지들 손해 아닌가? 어차피 행원들도 실적이 중요한 거잖아. 어? 근데 고객 없이는 실적도 없어, 이 양반들아. 파업을 할 때 하더라도 너네는 고객들한테 피해주면 안 됐었다, 이번엔. 이런 식으로 이 차, 삼 차 파업 계속 진행해봐. 니들이 니들 무덤 판 거를 알게 될 거다. 끝.